자, 봅니다. 자, 차분하게. 알지? <laughs> 자, 동사 누구? is. 앞에 싹 다 좀 묶어주시고, 핵심적 누구? alternative. 자, 근데 미리 얘기할게요. 자, alternative. 우리 이게 뭘까? 지금 누구 자리입니까? 주어 자리지? 그럼 명사 뜻 돼야겠지? 그럼 얘는 뭘까? 대안. 알겠지? 다른 지문에서는 형용사로 써가지고 뭘까? 양자, 어, 대안해도 괜찮아. 알겠지? 양자택일에 또는 뭘까? 대안의라는. 맞아요? 형용사 뜻도 있는데 영어는 무슨 싸움이라고? 자리 싸움이라고 그랬지? 오케이. 그래서 대안 정확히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얘가 단수기 때문에 a를 붙여준 거고, 그제? excellent 뭘까? 아주 훌륭한, 탁월한 그런 말입니다. 이해됐어? 자, excellent한 대안입니다. 얘들아, 대안이 뭐야? 대신할 수 있는 방법 얘기하는 거야. 근데 뭡니까? 뭐에 대한 대안? 시험 문제 이거 하나 나왔어. 자, to 뭘까? 무슨 to? 전치사 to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기 선생님 아까 슬쩍 보면서 이거 뭘까? 해석 맞춰주면서 이거 ing에다 붙일 거야. 이해되니? 자, 여기 보면 calm. calm이 뭘까? 아까 동사로 쓰면 차, 아, 진정시키다. 그냥 차분하게 안 쓸게. 그냥 진정시키다 이렇게 써놓으면 되겠고. 그지? 트래픽은 뭡니까? 교통. 알겠지? 또는 뭡니까? 교통체증 그런 말이에요. 이해됐어? 그지? 차량이 너무 많은 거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아니면 뭐 통신 같은 거 있지? 통신 것도 통신 같은 것도 정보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트래픽이고 차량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트래픽이고, 알지? 기술 용어로도 많이 쓰입니다. 자, 어쨌든 뭡니까? 교통이라고만 써놓겠고 교통을 자, 진정시키는 것이라고 정확히 써놔야 돼. 알지? 진정시키는 것. 그치? 그것에 대한 자, 한 훌륭한 대안은, 그지? 자, 무엇이다? 그걸 아예 없애버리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겠어? 자, removing. 자, 이거 이것도 뭘까요? 이거 진행형일까요? 이거 현재 진행형일까? 곧다 그러면 미친 새끼지 이거. 그제? 얘는 뭘까? 뭐뭐하는 것이다. 이렇게 나야 해석 맞죠? 오케이? 그럼 얘는 뭘로 쓴 걸까? 명사로 쓴 거고 했고. 알겠어? 그러면 얘는 뭡니까? 누구, 누구 자리죠? 비동사 다음이니까 주격 보어로서 명사 온 거지? 명사 용법으로 쓴 거지? 동명사 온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뭡니까? 뭘 써도 맞다? 빨리! to부정사, to remove 써도 오케이다 라고 딱 써놓고 정리합니다. 그래서 자, it이 가리킨 바 뭐죠? it이 가리킨 바. 자, 앞에 있는 뭐? 트래픽 가리킨다 이 말이야. 알겠어? 너 뭐라는 거야? 자, 이 여기 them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 그치? 자동빵이야. 우리 교과서 연습했잖아. 알겠어? 자, 끝이야. 이 문장 다 끝낸 거야. 그래서 자, 우리 교통을 진정시키는 것에 대해서 한 가지 훌륭한 방법은, 그죠? 그걸 아싸리 없애버리는 것이다. 알겠어? 자, 리무브가 뜻이 뭐라고? 제거하다. 알겠지? 제거하다, 없애다 그런 말이야. 없애다는 표현 뭘까? get 뭐라고? rid of. 그 다음에 eliminate. 자, 빵빵하게 해놔. 이런 것들이 동의어다 이 말이야.
알았어? 자, 그럼 자, 어떻게 없애는데? 자, 볼게. 자, 봅니다. 자, some city, 몇몇 도시들은 reserve, reserve가 뭔데? 그제? 자, 뭔가를 보유하다라는 표현이야. 알겠지? 어? 예약하다 아닌가요? 그지? 예약하다. 어, 그건 다른 지문에서나 그렇게 하시고. 알겠지? 이건 뭘까? 유보. 거꾸로 뭡니까? 유보 거꾸로 뭐야? 보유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extensive network. 뭡니까? 광범위한 연결망 그런 말이야. 알겠어? 오케이? 자, 근데 무엇에? of는 자르지 말라 그랬지. 그제? 레인과 스트리트. 여러분 이거 봐라. 라인하고 레인 구분해. 우리 도로 있죠? 도로 이렇게 보면, 그지? 그래서 이렇게 점점점 이거 뭐 선이지? 오케이? 이 선 그려놓은 거 있지? 이것들은 라인이고 차가 이거 밟고 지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차는 이 가운데 있어야 되지.
예.
그지? 이걸 레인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니? 차가 다닐 수 있는 그 선과 선 사이의 공간. 알겠니? 이해되겠어? 맞아요? 자, 그래서 레인과 그리고 길거리들의, 그지? 광범위한 연결망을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예.
오케이? 그러니까 엄청 광범위하게 연결되어 있는 레인과 스트리트을 보유하고 있다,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내 말 알겠지? 오케이. 자, 선생님이 자, 이 얘기만 여기 뭡니까? 단어 반대말만 써놓자. 인텐시브로 하고 extensive하고 반대말이야. 인텐시브는 뭡니까? 빨리 집중적인 그런 말이고, 자, extensive 뭐라고? 광범위한. 알았어? 너 자전거 타면 알겠지만 자전거 도로가 쫙쫙 광범위하게 넓게 퍼져 있어야 그럼 움직임에 보다 뭐야 편하지? 오케이? 아, 이해돼? 내 말 이해되지? 오케이, 됐고. 자, 누굴 위한? 봐봐. 자전거, 그리고 pedestrian 뭐야? 보행자, 그리고 이따금씩의 서비스 vehicle. 그제? 자, vehicle은 뭡니까? 여기선 탈 것 너무 촌스럽다. 뭐야? 차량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자, 얘 가끔씩의 그런 말이야. 가끔씩의, 그지? 또는 뭘까? 행사의 그런 말입니다. 행사.
수시예요.
어? 뭐? 뭐? 아, 말해 말해 말해.
수시예요.
어, 수시해도 괜찮아. 알겠지? 뭐 같은 말이야. 한국 한, 수시란 말은 뭐- 뭐지? 그냥 뭐지? 한자야, 한자. 알았어? 자, 서비스 차량 이렇게 그런 거야. 이건 중요한 거 아니고. 알았지? 자, 그래서 뭡니까? 이를테면 뭘까? 우리 뭘까? 그 카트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것도 뭘까? 그지? 전기 모터 달라가지고. 그지? 그런 것도 하나의 뭘까? occasional 서비스 차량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이해됐어? 자, 어쨌든 병렬 어떻게 돼? bike A, pedestrian, 보행자, 그리고 마지막 and 찍고, 자, 가끔씩의 수시에, 그지? 서비스 차량. 맞아? 그런 것들을 위한 전용, 전용이 얘기하는 거예요, 전용. 오케이? 자, 광범위하게 연결되어 있는 레인과 스트리트, 이런 것들을 보유하고 있다. 알았어? 그럼 이 앞에서의 어떤 교통은 뭘 얘기하는가? 순전하게 자동차 얘기하는 거겠지. 이해되겠어?
맞아? 오케이. 자, 봅니다. 그래서 수시, 여기 뭐라? 수시, 너 이거 봤구나? 그지? 해석. 알았지? 수시에 가끔씩의 서비스 차량을 위한, 그리고 보행자를 위한, 자전거를 위한. 알겠니? 광범위한. 맞아? 망. 망이 뭘로 해서 한 거야? 네트워크에서 한 거야. 이해됐어? 자, 그럼 도로와 거리를, 자, reserve를 뭐라고 했어? 마련해 둔다, 보유한다라는 표현이야. 알겠어? 이 정도 할 줄 알지? 이 정도 센스는 되지? 오케이, 됐습니다. 자, 봅니다. 자, 이것은, 그지? 자, this. 그러니까 이것은, 자, this는 앞문장이라 써놓습니다. 앞문장. 그지? 자, 앞에서 방금 씨부린 거, 그것은 motivate, 뭐 한다? 동기부여한다. 그지? 우리 동기부여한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뭔가 하고 싶게끔 만든다라는 거야. 왜 되니? 야, 자전거 도로가 잘 뻗어, 뻗어 있지? 그럼 뭡니까? 굳이 차 타고, 차 타기보다는, 어, 자전거 이용해야지, 걸어가야지, 이런 생각 많이 들겠죠? 오케이, 그 얘기하는 거야. 이거 무슨 오형식이야? 빨리 얘기해. 특수 오형식. 그지? 그럼 어떻게 될까? 목적어, 목적보어겠죠? 뭐가 별표야? To travel 할 때 to가 별표겠지. 그래서 이해되지? 자, 여기 to 빠지면 큰일 나. 알았어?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사람들로 하여금 뭐 하도록? 자, 이동하도록. 여기 여행하다보다는 이동하다라는 표현이 더 자연스러워요. 뭐라고? 이동하도록. 자, 뭐 타고? By 앞에 적어줍니다. By bike. 자전거 타고. 알겠니? Rather than은 뭐야? 뭐뭐라기 보다는 그런 말이야. By car. 자동차보다는 그런 말이야. 이해되겠어? 자, 선생님 뭘까? 우리 봐. 우리 교통수단으로 뭘 타고란 표현이 있지. 전치사 뭐 쓴다? By 쓴다. 기억한다. By 교통수단. 알았지? 그러면 뭘까? 이건 어떻게 해석하는 거야? 자, by car 하면은 자동차 타고서, 그지? 이 표현이고, by bike는 자전거 타고서 그런 말이겠지. 이해됐어? 어, 세트로 기억하시고. 자, rather than은 뭐라고? 뭐뭐라기 보다는 그런 말입니다. 이해했지? 맞아요. 자, this가 의미하는 바 우리말로 쓸 수 있겠어? 뭐? 몇몇 도시들이, 자, 뭐? 광범위한 망의, 자, 레인과 뭡니까? 거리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 맞아요? 특히 얘네들을 위한. 알겠어? 오케이, 됐고. 자, making, ing 별표. 무슨 구문? 분사 구문. 딱 쳐놓습니다. 분사 구문. 자, 능동, 수동. 빨리. 능동. 알겠지? 왜? 목적어, 목적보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자, 선생님 잘 봐라. 여기 보면 여기 R 들어간 거 무슨 급 만들려고 하는 거지? 비교급이지. 자, 선생님이 하고 싶은 건 이거야. 자, safe하고 safely는 뭐가? 뭔 차이죠? 아이, 빨리 얘기하지, 이제. 얘는 형용사고, 얘는 부사고. 알았어? 그럼 비교급 만들게. 자, safe는 R만 붙이면 되는 거고, safely는 more safely 이렇게 만들겠지? 어, 그러면 학교 쌤이 이거 쓸래? 이거 쓸래? 물어보겠지? 오케이. 너는 뭘 써야 돼? 어, 아, 이렇게 써야지. 이, 왜? 그렇게 써 있으니까? 아니죠. 이거 몇 형식이라서? 오형식이라 해서. 무슨 오형식? 일반 오형식. 선생님이 자꾸 써놓는다 그랬지?
오케이. 일 번 형식과 명사 아니면 뭘 들어야 돼? 형용사. 비교급 만들어도 형용사 비교급 만들어야 돼. 이해되겠어? 근데 해석으로 보면 보다 안전하게 만든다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거든. 이해되겠어? 어, 그러니까 그럴 때 돼 보이지만 절대 위에 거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 됐습니다. 끝. 이해되지? 자, 그래서 길거리들을 보다 안전하게 만들어준다라는 문장이 들어있는 거야. 알겠어? 자, 누굴 위해서? For 앞에 잘라줍니다. For everyone. 모든 사람을 위해서 그 말이야. 이해되겠지? 자, 빠르게 빠르게. 자, 봅니다. 자, 그래서 자, this 뭔가 이런 사실이 그러니까 앞문장처럼 하면 동기부여한다. 하고 싶게끔 만든다. 사람들로 하여금 이동하도록. 맞아요? 자, 자전거 타고서. 맞지? 뭐보다는? 자동차보다는. 그지? 그리고 만들어준다. 알겠지? 오케이? 자, 길거리를 아- 더 안전하게 모든 사람을 위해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탁탁탁 치고 나갈 수 있겠지? 자, 만약에 여기 만약에 선생님이 얘기하는데 여기 뭐라고? 접속사, 여기 접속사 있으면 뭐라고? 이거 동사로 존재할 수 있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make 쓰고, 알겠니? 주어 생략된 주어가 뭘까? this겠지. 똑같이 this 쓰면 좀 그러니까 it 쓰겠지. 그럼 뭡니까? s 붙여줘야 돼. 원래 문장 복원시킬 때. 어, 자, 됐습니다. 자, 결국 뭡니까? 자, 교통량, 뭘까? 교통혼잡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알았어? 오케이, 됐습니다. 자, as. as는 뭘까? 종접이죠? 그죠? 종접이니까 한번 주어 동사 데리고 다니면서 뭡니까? 잘라줘야겠지? 어디 잘라줄까? 여기 잘라주면 되겠네. 알았어? 자, 그리고 become은 뭘까? 뭔 동사 됐다라 그랬어? 비동사 됐다라 그랬지? 그 다음 뭐가 올까? 주격 보어가 올- 와야겠지? 보어는 부사 돼, 안 돼? 안 돼. 명사는 쉬워서 안 나오고. 그럼 ly 붙이면 돼, 안 돼? 안 돼. 알았어? 오케이. 자, popular는 뜻 뭐야? 여기 ly 붙이면 돼, 안 돼요? 안 돼. more는 뭘까? 무슨 급 썼다 뿐이야? 비교급. popular가 뭐야? 인기 있는. 그치? 또는 뭘까? 대중적인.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지? 오케이. 대중적인. 자, in a city 잘라줍니다. 도시에서. 자, bicycle. 뭘까? 자전거가. 그치? 자, 그리고 as는 뜻 많죠? 맞아요? 어? 어, 그때는 뭘까? 자, 뜻이 많은데, more가 있으면 거의 대부분, 무슨 급 있으면? 비교급 있으면 거의 대부분, 뭐뭐 함에 따라서. 그지? 오케이? 이렇게 해석해 주는 게 거의 대부분 맞아 떨어져요. 이랬지? 근데 시험거리는 아니야. 알았어? 오케이. 자, 자전거가 보다 대중적으로 되어감에 따라서, 인기 있게 되어감에 따라서. 그지? In cities, 뭐, 도시에서. 알겠어? 자, plan, plan이 뭘까? 계획하다지. 자, 그러면 플래너 했죠? 어, 도시 계획자 얘기하는 거지? 도시 설계자. 잘했어. 알겠지? 도시 설계자들은 뭐 할 수 있다? Can convert. convert가 뭐야? 전환하다. 알겠니? 전환하려면, 잘 봐. 봐봐. 전환 대상이 뭘까요? 보다 많은 자동차 lane. 선생님이 라인 아니라 그랬어. 자동차가 전용, 그 다니는 서, 그 뭐야, 차로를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그것과 and 그다음 뭡니까? entire 전체의 길거리. 이거 뭘까? entire가 전체의 그런 말이지?
자, 이런 것들을 자, 뭐 하도록? 자, 이거 뜻이 뭐라고? convert가 전환하다, 바꾸다라는 표현이죠. 오케이. 그래서 뭘까? 무슨 의미야? 실제로는 change. 알겠니? 그 다음 뭐? transform. 다 같은 말이야.
예.
이해됐지? 바꾸다. 알겠어?
근데 전환하다가
어. 바꾸다.
exchange 이런 것도 안 돼요.
exchange는 교환하다야.
아,
아, exchange는 교환하는 거야. 너 갖고 있는 거랑 나- 내 거랑 바꾸는 거. 그게 교환이지. 이거 절대 change하고 다른 거야, 이거.
예.
알았어? 이건 교환이야. 이해되겠어?
예.
오케이. 자, 그래서 보다 많은 자동차 lane과 전체 길거리를, 맞아요? 자, 뭐 하도록? 자, to accommodate 뭡니까? 수용하도록. 자, 이거 봐라. accommodate가 뭐라고?
수영.
수용하다. <coughs> 써놔. 자, 보다 많은 그것들을. 이 them이 가리키면 뭘까요?
자동차.
에이씨. 너 해석 놓치잖아, 이씨. 자전거들이지, 이씨. 알겠어? 자전거들을 보다 많이 수용하기 위해서, 알겠니? 기존의 뭘까? 자동차 도로를, 알겠니?
예.
바꿀 수 있다. 이렇게 해야 맞는 거 아니야?
예.
근데 왜 자동차래, 이씨.
없었어요.
자, <coughs> 땡겨와. 알겠지? accommodate 뭐라고? 수용하다 그런 말입니다. 알겠어? 자, to는 뭘까? 버리세요. 이건 뭘까? 무슨 용법으로 보다? 부사용법 중 목적으로 보겠다. 알겠어? 오형식이라기보다는. 알겠어? 해석상 택해주는 거야.
예.
이해되지? 음, 뭐 오형식이라고 해서 틀린 건 아니지만. 이해되지? 맞아?
예.
자, 그래서 플래너들은 자, can convert 뭘까? 전환해 볼 수도 있다. 보다 많은 뭘까? 자동차 lane을 그리고 전체의 뭡니까? 길거리를. 맞아요?
예.
뭐 하기 위해서? 수용하기 위해서 보다 많은 자전거들을. 알겠어? 근데 그게 해결, 그것만으로 다 해결될까요? 그건 아닙니다.
안 돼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역접, 역접 써놔. 역접. 꼭 이게 역접이니까 봐봐. 여기 뭡니까? nevertheless만 들어가야 돼? 아니지. 뭐도 괜찮아.
However.
However 이런 거 들어가도 상관없어. 알겠어?
네.
알겠지? 그리고 still도 그러나라는 뜻 가질 수 있어. 알겠어?
네.
이해되지? 그리고 nevertheless하고 완전 똑같은 게 뭐다? nonetheless야. 알겠니? nonetheless. 다 똑, 완전 똑같은 거야. 이해되지?
네.
오케이. 다 됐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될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가장 bikeable city조차도, 알겠니? 선생님, 조차도란 말은 여기서 나온 거예요. 알겠어? 뭐라고? 여기서 나온 거지. 조차도.
예.
알았어? The most 무슨 급? 최상급. 알겠니? 맞아요?
네.
Bikeable은 뭘까? 자전거 탈 수 있는 그런 말이겠지.
네.
그거 좀 자전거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는. 맞아요?
예.
도시들조차도 여전히 require 뭐 한다?
필요로
필요한다. 야, 몽땅 자전거만 타고 다니면 뭐 응급환자 생기면 어떠라고? 어떻게 하라고? 자전거 실어, 실어서 갈 거야? 응급환자? 말이 안 되지?
예.
자, 뭐도 필요하다? 자동차 lane도 필요하다. 알지?
예.
외국에 온 사람들도 전부, 야, 저기 서울역부터 김포공항까지, 어, 자전거 타고 와.
미친놈이죠.
미친놈이죠. 그러니까 뭐야? 택시 같은 것을 위한 뭘까? 차량 lane도 여전히 필요하다 이 말이야. 알겠어? 그냥 공, 적절하게 한다는 얘기지. 자, emergency 뭡니까? 빨리 emergency 응급. 알겠지? 이해됐어? 비상. 그러면 응급 차량이 되겠지? 맞아? Delivery truck 뭡니까? 자전거로 다 배달할 수는 없잖아. 그지? 그래서 배달 트럭. 알겠지? 이런 것들을 위한 어떤 자동차 차량 lane도 여전히 필요한다라는 겁니다. Require가 뭔 뜻이라고? 필요로 하다 그런 말입니다. 알겠지? 자, for는 뭘까? 뭐뭇을 위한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죠? 오케이. Bikeable이 뭔 뜻이라고? 자전거 탈 수, 탈 수 있는. 뭐 우리말로는 뭘까? 친자전거적인 그런 말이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거 무슨 급이라고? 최상급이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가장 자전거 탈 수 있는 도시들조차도, 알겠니? 여전히 필요로 하긴 매한가지다. 필요로 한다. 알겠지? 뭘 필요로 해요? 자, 자 차량 뭘까? Motor vehicle 뭘까? 그지? 그냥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알았어? 맞지? 그런 어떤 lane을 필요한다. 무엇을 위한? 택시나 그리고 응급차, 그지? 일일구. 그다음 또 뭘까? Delivery truck을 위한. 알았어? 자, 다음 delivery vehicle은, 그지? Are frequently 뭘까? 빈번하게 타깃이 된다. 맞지? 무엇에 타깃이 된다? Animus에 타깃이 된다. 알겠어? 오케이? 자, 그러나 그지? 자, 근데 animus 밑에 뭐라 써? 반감, 미움 그런 말이고 이번 내신할 때까지만 기억하고 이 단어 몰라도 돼. 알았어? 오케이? 뭐 뭐라고? 반감, 미움. 우리 뭔가 그 delivery truck 아이씨 뭐야 짜증나 이렇게 좀 하잖아. 그지? 예, 이건 뭔 뜻이라고? 빈번, frequently 뭐라고? 빈번하게. 알았어? 자, 자, 그러나 얘네들도 필요한 거 아니야? 그지? 자, they, vehicle이 뭘까? 단수야, 복수야? 복수 맞지? 그래서 뭘까? 뭘로 받은 거다? They. 하지만 걔네들은 실제로 essential, 필수적인 요소다 그런 말이야. Component가 뭐라고? 요소 또는 뭘까? 구성 요소 그런 말이야. 알겠지? 자, 얘들아 봐. 이거 이 to 무슨 to? 자, 이게 이게 시험 문제야. 이거 이런 거 기억해 줘야 돼. 이 to 전치사 to입니다. 알겠어? 오케이? 이거 왜 썼냐면 이것 때문에 쓴 거야. 뭐뭇에 필수적인. 알겠니? 빨리 필기해. 뭐뭇에 필수적인. 그래서 이거 무슨 to? 전치사 to야. 이해됐어? 그래서 여기 making ing 별표 쳐놔. 이해됐어? 자, 그러면 만드는데 필수적인. 알겠어? 필수적인 요소다 이 말이야. 이해되지? 맞음? 자, 근데 이제 make에 따라 붙는 봐봐. Make, 자 보세요. Make, 그 다음에 보세요. Cities 목적어, greener가 목적보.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니?
예.
자, 얘들아, 이게 봐. 그럼 도시가 뭐야? 목적어. Green이 목적보어인데, green은 무슨 색이야? 초록색이지. 초록초록한 거 뭐, 뭐, 뭐 연상되지? 친환경. 알겠어? 오케이? 친환경적인 그런 말이야.
Green이 뭘까? 형용사로 써가지고 무- 무슨 뜻? 친환경적인. 알겠니? 녹색이니까. 근데 ER 들어갔으니까 무슨 급? 비교급. 보다 친환경적인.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해돼? 시험 문제 니 딱 실수하기 좋은 게 뭐라고? 이거 making 빼고 to make 쓴다 니 분명히. 근데 분명히 봤는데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그렇게 했다 대가리 그냥 박살내버린다 그냥. 알았어? 음.
예.
자, 그래서 they. 자, 봐봐. Delivery vehicle은 빈번하게 자주 뭡니까? 반감의 타깃, 목표, 대상이 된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그러나 그것들은 실제로는 뭡니까? 필수적인 뭐라고? 요소다. 알았어?
예.
Essential이 뭐라고?
필수적인.
어. 그런데 무엇에 대한 요소? 만드는 것에 대한 요소. 만드는 것에 대한 필수적인. 알았어?
예.
오케이. 자, making ing 써야지 to부정 쓰면 안 된다 그랬어?
예.
오케이. Green은 뭔 뜻이라고? 친환경적인. 알겠니?
예.
자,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두 문제 남았어. 자, 어, tightly packed delivery truck. 맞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 주어 묶어주고, 동사 is 잡아주고, 그 다음 뭡니까? 자, 이게 뭡니까? More efficient. 그지? 보다 효율적인 transport, 운송수단. 그런 말이야. 무엇에? 굿즈. 상품에. 이해되겠지? 이거 미리 치자. 이게 무슨 급 들어갔지? 뭐 들어갔지? 그럼 뭐가 나올 거 예상해? That 나올 거 예상하라 그랬어, 내가.
예.
엉뚱한 쓰면 안 돼. 알겠지? 오케이? Efficient는 뭡니까? 자, 능률, 뭘까? 효율적인이라는 뜻이야. 효과적인은 뭡니까? 뭔 뜻이라고? 효과적인은 어떤 단어지? Effective야. 알겠지? 오케이, 단어 좀 구분해라. 자, 보다 효율적인 뭡니까? 운송수단. Transport이 원래 뭔 뜻이야? 운송하다라는 뜻이 갖고 있지. 오케이? 운송수단. 알겠지? Transporter. 알겠지? 이게 뭘까? 운송하다에 갖고 만들어주면 되겠구나. 자, 굿즈는 뭐라고? 상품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이해되겠어? 자, 시험 문제. Far. Far는 무슨 급 강조? 빨리? 어, 많이 했던 거죠, 이거? 어, 자, history에서도 비교 강조 뭐뭐 했다 그랬어, 내가. Emphasis, 옳지. 그럼 뭐면 돼? Even, much, far, a lot, still. 뭐는 안 된다 그랬지? Very는 절대 안 된다 그랬어. 이 자리. Very 들어가면 그 개작살 나는 거야. 알겠지? 자, 타이트하게. 자, 이거 봐라. 선생님이 하나 얘기할게. 여기 보니까 뭐랬어? 여기 부사 들어갔지. 이해되니? 그 다음에 pack은 뭡니까? 여기 ed 들어간 거 보니까 뭐야? 이거 분사 쓴 거지. 분사는 형용사라 그랬지. 그 다음 delivery truck 뭡니까? 배달 트럭. 명사다 이 말입니다. 알았어? 이해되지? 자, 그래서 부형명 구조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 알겠지? 자, 타이트는 뭡니까? 꽉! 뭐 빽빽한 그런 말이지. 그래서 우리 트럭이 있지? 트럭에 물건 실은 트럭에 칸에 꽉 채운 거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자, 팩은 뭡니까? 빨리 채우 뭐?
어, 뭐, 어, 그래, 포장하다. 그지? 근데 왜 채우다는 표현이야? 그래서 꽉 채워진 뭡니까? 배달 트럭 이렇게 놓은 거야. 이해되니? 그것은 뭡니까? 훨씬 보다 효율적인 transporter이다 이 말이야. 알았어? 아니, 봐봐. 배달 트럭 있죠? 트럭 한 대가 물건 꽉 채워가지고 그냥 동네방네 배달하는 게 낫지. 사람마다 뭔가 누구나 개나 소나 전부 다 자가용해서, 그제? 뭐 물건 한두 개 사면서, 맞아요? 그거 뭘까? 어, 뭐죠? 이산화탄소 내뿜는 게 그게 바람직해? 아니죠. 그래서 이게 뭘까? 보다 효율적인 어떤 운송수단이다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이해되지? 자, 그래서 several, several이 뭔 뜻이라고? 몇몇 채 그런 말입니다. 몇몇의, 그지? 자, 하이브리드 차량보다 그런 말이야. 알았어? 하이브리드 차량 알죠? 자, 그래서 뭡니까? 자, carrying 뭡니까? 운반하다에 ing 들어있지? 이건 누구 꾸며주는 거야? 하이브리드 꾸며주는 뭡니까? 분사표현이죠. 오케이? 능동수동. 빨리 뒤에 뭐가 있어? 능동이 있지. 오케이? 자, 봅니다. A few. 어, 엊그제도 얘기했지만 뭐라 했어? A few. 그 다음에 뭐? few. 그 다음에 뭐로? 빨리! A little. 그 다음에 뭡니까? little. 그치? 왼쪽 건 뭘까? 뭐에? 셀 수 있는 거. 오른쪽 건 셀 수 없는 거. a가 있으면 긍정, a가 없으면 부정. 알겠니? 자, 그럼 몇몇 채라는 긍정 써야겠지? 그리고 자, bags라는 뭘까? 셀 수 있는 명사 나왔지? 맞아요? 맞아, 맞아. 셀 수 있기 때문에 가르쳐 준 거야. 알겠지? 그래서 여긴 little 시리즈 쓰면 돼, 안 돼? 안 되고, a가 있어야 몇몇 채 쇼핑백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되겠어? 음, 그래서 여긴 딴 거. 이거, 이거 안 돼. Few 안 돼. 그 다음 a little 안 돼. 알겠지? 그래서 여기만 이거만 들어갈 수 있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차량이 친환경적이라고 하지만 거기 뭡니까? 쇼핑한답시고, 그지? 몇 개 실으면서 하이브리드 차량이 뭡니까? 그지? 어? 한 백 대가 움직이는 것보다 꽉꽉 채운 트럭 한 대가 움직이는 게 더 친환경적이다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자, each는 버려. 개당 그런 말이야. 개당은 뭡니까? 대당 그런 말이야. 이거 뭘 얘기하는 걸까? 하이브리드 차량 한 대당. 맞지? 몇몇 채 뭐라고? 쇼핑백들을 운반하면, 운반하는. 알았어? 얘들아, 이거 뭐라고? 분사라 그랬지? 분사. 분사는 종류 몇 가지? 빨리. 두 가지. ing하고 뭐라고? pp. 얘는 뭘까? 능동이 와야 돼? 수동이 와야 돼? 능동 와야 되지? 왜? carry가 운반하다지? 운반 대상이 있어, 없어?
없어요.
뭐?
어, 있어요. 저 뒤로.
이씨. 운반하다. 이거 무슨 동사지? 타동사지?
예.
아, 타동사인데 뒤에 봐. A few, shopping bags 이렇게 나왔잖아.
예.
목적 있어, 없어?
있어요.
있으니까 그냥 무조건 능동 나, 능동 나오는 거 맞지?
예.
자, 됐습니다. 자, 결국 봐봐. 자, 갑니다. 자, 자전거 도로랍시고, 그지? 그것만 있어서는 안 되겠고, 다른 뭘까? 응급차량 등등, 그지? 배달 트럭 등등을 위한 어떤 자동차 레인도 필요하다. 그지? 오케이? 뭐, 친환경이랍시고, 뭘까? 배달 트럭이 뭘까? 미움의 대상만은 되는 게 아니다. 알았어? 그지? 자, 그래서 사람들 뭘까? 오, 오해를 좀 없애주는 겁니다. 이거 무슨 구조라 그랬어? 부, 형, 명 구조라 그랬어. 자, 이건 채워진이야. 자, packed가 뭐라고? 채워진. 알았어? 그렇지? 그래서 자, 빽빽하게 채워진 delivery 트럭이 자, 무엇이래? 훨씬 더 효율적인 운송수단이다. 무엇에? 상품들에. 무엇보다? 몇몇의 하이브리드 차량보다. 알았어? 자, 운반하는 몇몇의 쇼핑백들을 뭐야? 대당 그런 말이야. 알았어? 자, 마지막! 자, 갑니다. 자, 여기 distribute가 뭡니까? 유통시키다, 분배하다 그런 뜻 갖고 있어. 이거 동사 누굴까? 동사, 동사, 동사. allows. 알겠지? allow A to B 보이죠? 오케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목적어. 얘가 목적보어. 알았어? 자, 그럼 무슨 형식? 특수, 오형식. 그럼 to 별표 쳐놓으시고. 알겠니? 자, allow는 뭔 뜻이다? 허락하다? 너무 촌스럽다. 뭐라고? 가능케 하다. 알겠어? 가능케 하다. 그래서 뭡니까? 뭘 써도 맞아. enable A to B. 알겠니? enable A to B 이렇게 써도 맞아. 알았어? 무슨 형식으로 써? 특수 형식으로 써. 알겠지? 자, 봅니다. 자, 그래서 봐봐. distribute가 뭐라고 아까? 뭐랐지? distribute가 분배하다 또는 유통시키다 그런 말이지? 분배, 배분, 유통. 알겠지? 시키다란 말이고 지금 핵심 주어 누군데요? distribute 맞지? 어? 뭔 주어? 동, 명, 사, 주어지. 뭐 써도 맞다. to부정 써도 맞지? To distribute도 맞아. 자, 그리고 봐봐. 여기 food와 other goods. 알겠니? 그럼 뭐끼리 병렬이야? food하고 goods하고 병렬이겠지? 오케이? 먹거리와 그 밖에 뭡니까? 뭐 상품들. 알겠니? 근데 어디에 이 to 무슨 to야 이거? 전치사 to야? 그럼 distribute A to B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니? 동네 상인에게 그런 말이야. 알겠어? vendor가 뭐라고? 상인. Neighborhood는 뭡니까? 여러, 여러분이 살고 있는 동네. 알았지? 동네 상인이 소매점, 소매점 얘기하는 거야. 편의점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동네 마- 있는 마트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자, 그래서 뭡니까? 자, 동네 뭡니까? 상인에게. 이해되지? To가 무슨 to? 전치사 to지. 동네 상인에게 이것과 이것을 자, 전달하고 배달하고 유통시키는 것은, 그죠? 자, 이제 하나 잡는다. ing. 자, 동명사지? 무슨 취급해? 단수. 그래서 무슨, 자, 수일치 봐봐. 뭐 나왔어? allow에 뭐가 들어갔지? S. 별표 쳐놔. 자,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뭔가 뭐 하게끔 만든다? 그지? 자, operate, 운영하도록 만든다. 그런 말이야. 알았어? 이해했지? 자, 보다 작은 뭡니까? 자, 가게들을. 그지? 자, operate가 뭐라고? 운영, 작동, 하다라는 표현이야. 알겠지?
보다 조그만 조그만 어떤 가게들을. 알겠어? 어디 가까이에서? close to 집 가까이에서. 가정, 가정이라고 할게. 이해됐지? 가정 가까이에 있는. 알겠지? 또는 가까이에서. 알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지?
예.
자, so that은 뭐야? 뜻. 빨리. 한번 얘기했는데, 뭐뭐하기 위해서. So that 꾸면 저 뭐야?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그거 아니야.
예.
자, 그리고 선생님이 이, 이게 일 타 해석인데 이 타 해석은 뭐라 했지? that 생략한 거. 그래서 뭐뭐하다. 이렇게 해도 괜찮아.
예.
알았어? 자, 그래서 뭘까? 주민들이, 레지던트가 뭐라고? 주민들, 주민들이 뭘까? 걸어 다닐 수 있다. 알겠어?
네.
뭘까? 뭐, 차 몰고 갈 필요도 없이. 이해되지?
예.
뭐 하기보다는, 봐봐. 자, 어, 자, 뭐?
운전하기.
뭐 하기보다는 rather than, rather than drive, 운전하기보다는 걸어 다닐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드라이브.
알겠어?
예.
알겠지? 자, 뭐 하기 위해 to부정사 무슨 용법일까? 빨리 써놔. 요상법 중 목적. 알겠지? 이해되겠어?
예.
뭐뭐 하기 위해서. 그치? 자, get은 뭡니까? 뭔 뜻 갖고 있어? 얻다?
가다.
뭐? 저 새끼 좋지. 얻다, 벗다, 뭐? 사다.
아, 사다.
알았지? 여기선 사다. Grocery가 뭔데? 식료품 이렇게 이런 거야. 알았어?
예.
원래 뭘로 끝났던 단어지? Y로 끝났던 단어야.
예.
이해했어? 자, 그래서 자신들의 먹거리, 식료품들을 사기 위해서 운전하기보다는, 그제? 걸어 다닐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알겠어? 자, 집 근처에 있는 보다 조그만 가게들을, 그제? 운영하도록 가능케 만들어준다 이 말이야. 알았어? 결국 하고 싶은 얘기가 뭔 것 같아, 전체? 꼭 자전거 레인, 맞아요? 자전거만이, 그죠? 친환경적인 것만은 아니다 이런 얘기야. 알았어? 그렇게 아무리 친환경적인 어떤 뭡니까 자전거 레인을 만들었어도 차량들이 다니기 위한 어떤 뭡니까 그런 도로 반드시 필요하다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예.
진짜 이해되지?
이해됩니다.
음, 여기까지 끝.